네, 데니스 슈로더의 트레이드 소식입니다. 이제 브루클린 네츠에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트레이드 된다는 소식이고요. 데니스 슈로더가 꽤나 올 시즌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같은 경우는 이 트레이드를 그냥 이제 win now 정책으로 트레이드를 했다고 보여지고요. 이런 트레이드로 워리어스가 현재 서부지구 5위를 달리고 있는데 또 한 명의 슈터를 더 추가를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일단 3점 슛 리더인 스테판 커리, all-time 3점 슛 리더인 스테판 커리와 함께 데니스 슈로더, 그리고 이제 버디 힐드 뭐 이렇게, 그리고 또 뭐 이외의 선수들도 또 대부분 3점 슛을 쏠 수 있으니까 이제 3점 군단이 만들어진다고 보면 되겠고요. 슈로더 같은 경우는 올 시즌 18.4득점 6.6 어시스트를 네츠를 위해서 소속으로 기록을 하고 있고, 네츠는 현재 동부지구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이제 포인트 가드 데니스 슈로더를 트레이드로, 브루클린 네츠와의 트레이드로 데려오게 되고요. 이제 반면 이제 네츠 쪽으로 내주게 되는 선수는 뭐냐면 부상당한 포워드인 디앤소니 멜튼, 그리고 이 선수를 이제 그 맞바꿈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지명권, 그러니까 드래프트 지명권 몇 개를 묶어가지고 전달해주고 데니스 슈로더를 데려온다는 소식이고요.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입장에서는 second round pick이니까 2라운드 픽 몇 장을 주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큰 출혈은 없는 걸로 보이고, 데니스 출혈 없이 디앤소니 멜튼은 시즌 아웃이 됐으니까 새로운 선수 한 명을 추가를 할 수 있다는 면에서 보면은 충분히 플러스가 되는 계약이라고 보여집니다. 트레이드는 뭐 일요일이 돼야 이제 마무리가 된다는 얘기고요. 뭐 그거는 이제 룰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리그의 룰이 그때가 돼야 이제 트레이드를 허용을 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아직까지는 완료가 된 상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디앤소니 멜튼하고 그리고 second round draft pick들, 그런 것들을 받게 된다는 거고요. 뭐 그 부분이 이제 ESPN이 처음으로 agreement 이 합의를 보도를 했고요. 아직까지는 여전히 리그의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확정인 듯 확정이 아닌 그런 발표가 되겠습니다. 슈로더 같은 경우는 18.4득점 6.5 6 어시스트, 이제 스탯이 굉장히 좋죠. 그를 네츠 소속으로 현재 기록하고 있고, 네츠는 동부지구 10위인데 sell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탱킹하기 위해서 주요 선수들을 다 보내겠다 이런 얘기를 했죠. 예, 하지만 트레이드는 이제 올 시즌 전혀 어떤 네츠에는 도움이 안 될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데려온 선수가 디앤소니 멜튼이기 때문에 그 선수는 이제 시즌 아웃이 된 상태라서 데니스 슈로더가 나가고 뭔가 선수 보충이 되는 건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멜튼이 이제 전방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전체를 출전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그의 룰로 멜튼은 일요일 전에는 이제 트레이드가 못 되니까 이제 아마 일요일 지나고 나면 내일 정도 되면 이제 확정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워리어스는 현재 서부지구 5위를 달리고 있는데 14승 10패로 여전히 이제 슈로더를 데려오게 되면 또 다른 슈터를 짝을 맞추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all-time 3점 슛 리더인 스테판 커리와 함께 이렇게 슈터 한 명이 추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슈로더는 2.5개의 3점 슛을 올 시즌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성공률도 39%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2.5개의 3점 슛과 39%가 둘 다가 슈로더에게는 자신의 통산 최고 수치가 되고 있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슈로더의 여덟 번째 팀이 될 겁니다. 슈로더가 이제 12시즌을 뛰었는데 여덟 번째 팀을 바꾸는 거니까 journeyman 성향이 강하죠. 예. 아틀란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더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 보스턴, 토론토, 휴스턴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네츠에 합류를 했고요. 네츠에서 이제 어떤 이런 트레이드가 된다 그러면 여덟 번째 팀, 뭐 원래 뛰었던 팀에 트레이드 될 가능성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또 2024년 농구 월드컵에서 또 슈로더가 큰 게임에 강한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독일을 이제 우승으로 이끌었던 그런 전력이 있습니다. 네, 데니스 슈로더 선수는요. 데니스 슈로더 선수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의 트레이드 소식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